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그림판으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본 도구를 알아볼게요. 연필 모양을 클릭하면 여러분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진짜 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죠? 하지만 컴퓨터 마우스로 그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려면 조금 연습이 필요할 거예요. 다음은 색 채우기 기능입니다. 페인트가 쏟아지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색깔을 막힌 선 안에 채워 넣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지우개로 지울 필요 없이 그 위에 다시 덮어쓸 수 있습니다. 종이에 그리는 것과 다르게 굉장히 편리하죠? 다음으로 알파벳 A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글자를 써 넣을 수 있습니다. 연필로 써도 되겠지만 그럼 삐뚤빼뚤 잘 읽지 못하겠죠. 그럴 때 이렇게 A를 클릭해서 원하는 색깔을 선택한 다음 글씨를 써주세요. 이때 다양한 글씨 모양을 선택할 수 있고 글씨 크기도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은 파란 마음이라고 쓰고 글씨의 색깔도 바꿔주었어요. 이번에는 지우개 도구를 알아보겠습니다. 지우개는 내가 고치고 싶은 부분, 없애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지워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. 하지만 내가 지우고 싶은 부분을 일일이 지우개로 지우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럴 때는 짠! 이 선택을 클릭해서 지우고 싶은 영역을 모두 선택해 줍니다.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선택한 영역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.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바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색 선택 도구를 활용해 볼까요? 내가 그리기에 사용하고 싶은 색깔에 이렇게 꼭 찍어주면 색 채우기에도 바로 활용할 수 있고 그림 그릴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돋보기 기능입니다. 여러분이 그림에서 확대하고 싶은 부분에 돋보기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확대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그림판의 기본 도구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도형으로 동물을 그려볼까요? 여기 있는 도형을 클릭하고 색깔을 선택하면 원하는 색깔로 원하는 도형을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
원 모양을 그린 다음에 이 모양이 마음에 안 든다면 조금 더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. 마음에 들지 않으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고 다시 그려도 좋습니다. 선생님은 무슨 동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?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원하는 색깔을 선택한 다음 색 채우기를 클릭하면 쉽게 빠르게 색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. 어떤 동물인지 알겠나요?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. 자, 선생님이 그린 이 아이는 바로 병아리였습니다. 이번에는 또 어떤 동물을 그려볼까요?
바로 원숭이였습니다. 어때요? 원숭이 같나요? 이번에는 선생님이 좋아하는 스폰지밥의 뚱이를 그려볼 거예요. 별 모양으로 뚱이의 모양을 내준 다음에 눈이랑 입도 그려주었어요. 그리고 뚱이랑 비슷한 색깔을 색 편집에서 찾아서 색 채우기로 채워주었습니다. 어때요? 좀 비슷한가요? 아마 여러분은 선생님보다 훨씬 잘 그릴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여러분이 좋아하는 동물을 도형을 활용해서 그려보도록 합시다.